안녕하십니까. 공모주의 모든 것을 알아보는 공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는 10월 12일과 13일에 청약 일정이 진행되는 차백신연구소사의 공모주 청약 정보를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모 개요를 살펴보겠습니다. 차백신연구소사는 지난 4월 26일 IPO를 신청하였고 10월 5일과 6일 기업 IR과 기관 수요 예측을 거쳐서 오는 10월 12일과 13일 청약 일정을 진행을 합니다. 상장 예정일은 10월 22일입니다. 기관 수요 예측 결과 공모가는 공모밴드 최하단 금액인 11,000원으로 최종 확정이 되었고 206.2대 1이라는 저조한 기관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이에 따른 총 공모 금액은 434.5억 원이고 상장 주관사는 삼성증권입니다. 코스닥 기술특례 상장 방식을 통하여 금번 IPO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공시분석입니다. 먼저 공모 개요를 확인해보면 최종 공모 가액은 11,000원으로 확정이 되었고 이에 따른 총 모집 금액은 434억 5천만 원입니다. 주관사는 삼성증권이며 청약일은 10월 12일과 13일 양일에 거쳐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공모 방식은 신주 모집 100%이며 일반 투자자에게 배정된 물량은 총 98만 7,500주로 전체 물량의 25%이며 판매 청구권은 따로 부여가 되지 않습니다. 다음은 자금 사용의 목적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순수익금은 약 430억 원 수준이며 차백신 연구소사는 해당 금액 중 약 280억 원을 B형 간염 백신, 대상포진 백신, 독감 백신 등의 임상 및 연구개발 자금으로 나머지 146억 원을 인건비 및 기타 운영 자금으로 활용하겠다고 공시하였습니다. 차백신 연구소사는 백신 및 면역 증강제를 주력으로 하는 바이오 기업입니다. 세부적인 사항은 기업 분석에서 자세히 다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재무에 관한 사항입니다. 먼저 유동자산 부분은 2021년 반기 기준 약 230억 원 수준이며 단기 금융상품, 예적금이 아닌 걸로 보아 아마 주식으로 보여지는데 이 단기 금융자산이 대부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비유동자산의 경우 2021년 반기 기준 약 11억 원 수준이며 매년 꾸준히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나 유동자산에 비하면 그 규모는 매우 작은 수준입니다.
부채 부분은 2021년 반기 기준 약 278억 원 수준입니다. 최근 몇 년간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현재 완전 자본 잠식 상태이기 때문에 재무 안정성은 극히 좋지 않습니다. 아마 근본 상장의 목적 중 하나가 이 자본 잠식을 벗어나기 위한 자본금 확충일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매출 부분은 2020년 기준 7천만 원, 2021년 반기 기준 5억 원을 달성하였으나 사실상 없다고 생각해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2020년 영업 손실도 약 40억 원 수준으로 결손금이 지속적으로 쌓여가고 있는 수준으로 아직까지는 재무 안정성도 매출도 영업이익도 모두 보여준 게 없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주주에 관한 사항입니다. 모회사인 차바이오텍을 비롯한 특수관계인들이 전체 지분의 47.55%의 지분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5% 이상의 지분을 보유한 별도 기관은 따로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며 대신 소액주주의 비중이 29.79%로 매우 높습니다. 상장 후 보호예수 비중은 60.64%로 아주 나쁘진 않으나 소액주주의 비중이 워낙 높아서 상장 직후에 overhang 이슈에 대한 우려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기업 분석입니다. IR 자료를 따로 확보하지 못해서 기업 설명회 영상을 통하여 진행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차백신 연구소사는 백신 및 면역 증강제를 주력으로 하는 바이오 기업입니다. 백신의 패러다임은 기존의 항체 유도 방식의 백신에서 면역 원성과 안정성을 높인 차세대 백신으로 변해가고 있으며 이에 따라 면역 증강제의 필요성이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면역 증강제는 개발이 매우 어렵기 때문에 몇몇 글로벌 업체들이 과점 시장을 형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시장에서 차백신 연구소는 TLB 기반의 차세대 면역 증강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으며 이를 통하여 차별화된 백신 플랫폼과 면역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차백신 연구소는 TLR 기반의 L-PAM4 플랫폼과 리포팜 플랫폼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L-PAM4의 경우 TLR2와 TLR3로 구성된 복합체로서 타 면역 증강제 대비 면역 증강 효과가 우수하고 또한 다양한 임상 시험을 통하여 그 안정성이 입증이 되었습니다. 현재 B형 간염, 코로나 백신, 항암 백신 등에 사용이 되고 있는 플랫폼입니다. 리포팜은 이러한 L-PAM4의 리포좀 제형으로서 세포성 면역 반응 분야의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상포진 백신, 노로바이러스 백신, 그리고 항암 백신 등에 사용이 되고 있는 플랫폼입니다. 이러한 플랫폼들은 타 면역 증강제 대비 강력한 효과를 현재 보이고 있으며, 현재 차백신 연구소사는 이 면역 증강 플랫폼 분야에서 글로벌 기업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플랫폼을 활용하여 B형 간염, 노인용 독감, 대상포진, 조류 독감, 코로나 바이러스, 노로바이러스 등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구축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현재 차백신 연구소는 이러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B형 간염, 대상포진 백신, 조류 인플루엔자 백신, 코로나 백신, 면역 항암 치료제, 펩타이드 항암 백신, 항암 백신, 면역 증강제 등의 파이프라인을 진행을 하고 있으며, 이와 함께 B형 간염 백신, 대상포진 백신에 대한 글로벌 라이선스 아웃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하여 차백신 연구소는 2023년 흑자 전환에 성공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보다 세부적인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차백신 연구소 IPO 기업 설명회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최종 IPO 전망입니다. 먼저 수요예측 결과는 흐림입니다. 기관 수요예측 결과 206대 1의 저조한 경쟁률을 기록하였고 공모밴드 최하단 금액으로 공모가가 확정이 되었습니다. 보호예수 비중은 무난한 편이나 소액주주의 비중이 너무 높다는 부분 역시 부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기업 분석 결과도 흐림입니다. 독자적인 면역 증강 플랫폼 기술을 가지고 있는 부분과 다양한 파이프라인, 그리고 기술 이전, 라이선스 아웃 가능성이 있다는 부분 등은 긍정적인 요소이나 재무 안정성이 너무나 좋지 않고 2023년까지 매출과 수익을 기대하기 어려우며 임상 성공 여부에 대한 불확실성이 높은 부분 등이 단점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산업 분야 전망은 양호입니다. 차세대 백신 및 면역 치료제에 대한 시장의 수요가 높다는 점, 그리고 라이선스 아웃을 통한 매출 확대가 기대가 된다는 점 등은 긍정적인 요소이나 글로벌 기업들과의 직접 경쟁이 불가피하다는 부분이 다소 큰 불확실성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근래 IPO 시장 분위기는 흐림입니다. 근래 부쩍 불확실성이 높아진 한국 및 글로벌 증시 분위기가 좋지 못한 부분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이며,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약 기업들에 대한 양호한 청약 성적과 우량 기업에 대한 투자 수요가 다대하다는 부분은 긍정적으로 평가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에 따른 종합 전망은 흐림입니다. 먼저 밑밥을 좀 깔자면 바이오 기업들은 관련 분야 전문가나 내부 관계자가 아닌 이상 정확한 이해가 어렵고 임상 성공 여부 한 번에 주가가 또 워낙 널을 뛰기 때문에 평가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냥 비전문가의 일반적인 시각 중 하나 정도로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독자적인 플랫폼과 기술이 있고 명확한 파이프라인과 라이선스 아웃 등에 대한 계획도 물론 좋습니다. 시장도 그 자체만 봤을 때는 참 매력적인 시장인 것은 분명하나 우려되는 단점들이 너무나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2023년에야 제대로 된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건 둘째 치고라도 재무 상황이 너무나 좋지 않습니다. 아마 이 보릿고개를 넘기 위한 수단으로서 이번 공모를 추진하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임상이 늦어지거나 매출이 발생이 늦어질 경우에 이를 버텨낼 수 있는 체력이 과연 있을지가 의문이고, 임상을 통과한다 손 치더라도 과연 이 글로벌 바이오 기업들과의 직접 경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 만한 월등한 기술 우위를 가지고 있는지도 사실 의문입니다. 그리고 소액주주의 비중이 30%에 달하는 점 역시 상장 직후 주가에 좋지 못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마 이 부분 때문에 마땅히 주어져야 할 판매 청구권을 상장 주관사에서도 고려하지 않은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청약 참여를 추천드리기가 다소 힘든 기업이며, 다만 이 기업의 성공에 대하여 개인적으로 큰 확신이 있으며 최소 2, 3년 이상은 꼭 묵혀놓고 300억을 노려보겠다 하시는 투자자분들께서는 높지 않은 비중 내에서 투자를 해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은 차백신 연구소사 공모주 청약 관련 정보를 정리해보았습니다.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은 10월 4주차 청약 기업들 정보로 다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금주 한 주도 성투하시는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